NH투자증권 정영채 대표님 옆 마이크 앞으로 한번 나와보세요. 우리 영상 한번 들어보세요. 연임을 하고 싶습니까? 연임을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저는 연임에 대해서 전혀 어떤 움직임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지난 국감 때 분명히 이렇게 답변을 하셨죠, 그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도 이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움직임이 있는 것 같아요. 생각도 갖고 있는 것 같고. 자, 다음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질의하고 나서 언론사 몇 군데 기사가 났는데 전부 연임 생각 없어 이렇게 타이틀을 뽑았어요. 그런데 불과 몇 시간 뒤에 이렇게 제목이 바뀌었습니다. 빠른 환수로 사태 수습하겠다. 연임 생각 없다는 제목들이 다 없어졌어요. 이게 왜 이렇게 돼 있죠?
저는 의원님도 아시다시피 그날 저녁 7시까지 여기에서 일을 했습니다.
아니요.
그리고
그리고 직원들이 했겠죠. 이게 처음이 아니에요.
예, 그리고
제가 지난해, 올해구나. 그 NH투자증권 관련해서 보도자료를 하나 냈어요. 보도자료를 냈는데 그 기사 안에 NH투자증권에 불리한 제 멘트가 들어있었어요. 첫 기사에. 근데 몇 시간 뒤에 그 멘트가 없어졌어요. 제가 알아보니까 아마 뭐 뒤에서 NH투자증권에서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언론사에서. 사에다가. 이렇게 일할 생각을 안 하고 언론 기사 가지고 장난칠 겁니까?
제가 그때 의원님께서 이야기해서 확인해 보니까 저희 홍보 쪽에서 조치한 건 아니라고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자꾸 이야기하지 말고 언론사 한 군데도 아니고 여러 군데서 똑같이 이렇게 제가 33년 동안 언론사 제가 근무를 했어요. 이렇게 취재 대상이나 이런 관계자들이 어필을 하거나 그렇게 안 하면은 이렇게 제목을 안 바꿔요. 왜 이런 짓을 계속해요? 이게 연임 생각 없다는 제목이 올라가니까 이걸 다 없애버렸어요. 그 자본시장법 시행령이 어제 국무회의 의결됐죠. 모릅니까?
예, 어제 그날 보고.
우리 사모펀드 일반 투자자 보호하는 그 지금 불완전 판매 이런 걸 이제 건절시키는 그런 일반 투자자 보호 장치를 마련한 법인데, 이게 이제 좀 우리 그 일반 투자자들 이렇게 손해를 끼치고 이렇게 했으면 이제 여기에 맞춰서 대표님도 자꾸 그런 어떤 투자증권에 좀 불리한 이런 거 언론 기사 하나 가지고 장난칠 생각하지 마시고 깨끗하게 그동안 그 우리 대표님께서 일반 투자자 손실 전액 보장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결정을 내리고 사태 수습한 그런 거는 인정을 합니다.
아, 예, 예, 바꿨습니다. 예.
근데 결과적으로 불완전 판매로 인해서 우리 농협에 3천억이라는 큰 손실을 입혔어요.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 들어가시고요. 장관님, 그 지난 국감 때 제가 그 인천공항의 금육 계류장 내에 말 훈련 시설이 없어서 우리가 이제 승용마들 시합 왔다 갔다 하고 하면서 1년에 이런 말들이 한 수백 두가 인천공항을 드나드는데 말 훈련 시설이 없다 보니까 김해까지 가요.
예.
김해는 이제 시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그 훈련말들은 매일 일정한 시간을 훈련을 시켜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우리나라 이제 승마 선수들이 외국에 나가서 제대로 기량도 펴지도 못하고 그런 사례가 발생합니다. 제가 독일 사례라든지 미국 사례를 들면서 독일이나 미국에는 계류장 내에서 일정한 마장 시설이 있어서 거기서 훈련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인천공항 내에도 이런 그 시설이 있긴 있습니다. 마장 시설이 세 개가 있는데 너무 협소하고 그래서 이거 좀 제대로 훈련을 할 수 있는 시설로 만들어 달라 하는 게 우리 승마하시는 분들 지금 요구사항이거든요. 훈련 시설 설치 비용도 크게 많이 안 듭니다. 우리 그 부회장님, 승마 우리 마사회 부회장님 나와 계시죠?
네, 네, 네.
그때 얼마 정도 든다고 파악하셨습니까?
한 200, 300만 원 정도면은
그렇게 많이 들지도 않고, 그럼 그 지난번 국감 이후에 그 좀 승마업계하고 조금 한번 논의를 해보셨습니까?
예, 위원님 말씀하신 기본 현황에 대해서는 확인을 했습니다. 확인했고 관련 기관에서 검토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역할할 부분이 있으면 성의껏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장관님, 이게 우리 승마산업 발전을 위해서 우리 인천공항 검역소에 이런 좀 훈련시설 이런 정도 하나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한번 검토를 적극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안병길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인천 남동구 갑 출신의 맹성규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이버 유봉석 부사장님, 카카오 여민수 대표님, 왼쪽에 두 분이시죠.
동물의약품 온라인 불법 유통 문제 때문에 오늘 우리 증인으로 오셨습니다. 이것이 제도적인 어떤 결함에도 문제가 있지만은 쇼핑몰을 운영하는 우리 플랫폼 기업에도 근본적인 대책 마련의 의지가 좀 부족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두 분 그렇게 생각하시죠? 의지가 좀 부족해서 그렇다. 약사법에는 분명히 동물의약품도 동물병원이나 약국에서만 판매하도록 돼 있는데 지금 우리 나오신 두 분뿐만 아니라 우리 상위 4개 업체의 이커머스 시장에서 이 마음대로 불법으로 이게 버젓이 살 수가 있어요. 플랫폼 기업의 입장을 들어보니까 이걸 금칙어를 설정한다든지 모니터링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다 이렇게 답변을 하고 있는데 건절이 안 됩니다. 우리 네이버는 우리 5천만 인구 중에서 4천만 명, 카카오는 4,500만 명 이상 우리 국민들이 사용하고 있는 바로 이거 우리 사회적인 어떤 시스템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만큼 이렇게 사회적인 영향이 큰 만큼 또 사회적인 책임도 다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노력이 부족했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금칙어라든지 또 모니터링 이런 것도 아주 좀 수동적이고 소극적인 이런 대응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건절이 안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우리 또 인체에서 사용하는 여러 가지 약품도 온라인에서 살 수 있습니다. 우리 피부질환, 성병 중 하나인데 헤르페스라고 아시죠? 이걸 황산아연 용액을 바르면 이게 낫는다 이래서 이 인터넷에서 이걸 막 구입하고 있어요. 우리 유해 화학물질입니다. 이거는 자칫 잘못하면 인체에 아주 치명타를 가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인체에 아주 심각한 타격을 입힐 수 있는 이런 약품까지 버젓이 판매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통신 판매 중개업자니까 여기에 대해서 별로 우리는 책임이 없다. 이런 식으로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이버에서 저희 의원실로 개선 방안을 가져다 줬는데 그 내용을 보니까 적발 즉시 판매자를 플랫폼에서 퇴출시키겠다. 여러 가지 대량 적발업체, 사회적인 이슈가 되는 업체에 대해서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했어요. 소량 적발된, 지금 이게 판매되는 게 대량이라는 게 없어요. 다 소량이지. 소량씩 조금 조금씩 다 되는 거지. 언론의 문제만 되면 이렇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경우는 안 하겠다는 이야기인지.
그다음에 또 차단 시스템을 확대를 하겠다고 그랬습니다. 차단 시스템. 그 우리 두 분 지금 차단 시스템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금칙어도 있고. 근데 차단 시스템 운영을 확대하겠다는데 모니터링을 하고 이렇게 하는 시스템만으로 지금 근절이 안 되기 때문에 두 분이 이 자리에 오늘 나오신 거예요. 또 판매자 대상으로 교육을 강화하겠다. 이게 판매자 대상으로 교육 강화해서 근절이 될까요? 그래서 두 분한테 기술적으로 이걸 정말 방법이 없는 건지 한번 두 분이 각자 한번 대답을 간단하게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술적으로.
예, 먼저 저희가 유통 플랫폼으로서 사실
아니요, 지금 계속 조금 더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기술적으로 방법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보강할 수 있는 방법은 지금 강구하고 있습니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기술적인 방법이 없다는 거죠.
기술적인 방법으로 업그레이드할 부분들이 분명히 있고 또 계속 노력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까지 연구된 기술적인 방법이 없다 이 말씀입니까?
지금보다 좀 더 나은 기술이 지금 AI 기반으로 계속 나오고 있어가지고요. 다른 불법 상품에 적용될 수 있는 기술들이 역시 의약품 쪽에도 적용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 여민수 대표님, 카카오에서 제출한 방법에 보면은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네.
판매자 제재 강화 검토, 금칙어 범위 확대 검토, 판매자 계도 방안 확대, 민간 협의체 모니터링 강화, 다 이미 금칙어는 다 설정했고, 또 이 답변들 보면 전부 검토입니다. 검토. 이 검토해가지고 문제가 해결되겠습니까? 검토해서
네.
한번 답변 한번 해보세요. 검토 이렇게 지금 카카오에서 제시한 이 방안들을 가지고 동물의약품이나 일반 인체의약품 자체의 온라인 불법 판매가 근절이 되겠습니까?
예, 뭐 현재 저희가 준비 중인 그 방식 자체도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근데 이제 의원님 잠깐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이게 이제 검색을 해가지고 이제 이게 이제 노출이 되는 건데 결국에는 이 상품 아이템들도 검색 데이터베이스이거든요. 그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서 저희 쪽에 올리는 그 쇼핑몰들 그쪽 단에서의 어떤 이 그 근절이 좀 먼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상품 원부를 저희 쪽에 공급하는 그 상황에서의 모니터링이 좀 진행이 된다 그러면은 이 부분은 조금 더 효율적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방법은 지금 검토를 해주시고,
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
이게 저는 제일 큰 문제가 통신 판매업자한테 대한 처벌 규정이 없는 겁니다. 지금 중간에 우리는 중개만 하고 이 판매업자가 아니다. 이래서 지금 처벌 법규가 없어요. 근데 저는 처벌 법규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우리 경영진의 의지라고 생각합니다. 의지를 갖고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야지 처벌 법규가 있다고 제가 지금 법 관련 법 3개를 지금 대표 발의를 지금 했습니다. 이 대표 발의를 했는데 저는 이 법 이전에 우리 나오신 두 분을 비롯해서 이런 이커머스 업체들이 조금 더 책임감을 갖고 해주셔야 이게 근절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 우리 처벌법에는 손해배상 청구를 강화한다든지 형사처벌을 한다든지 이런 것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 의지를 경영진의 강력한 의지가 없다면 지금까지 검토하겠다, 대책을 마련하겠다, 나와 있는 대로 차단 조치를 하겠다 이래가지고는 근절이 안 돼요. 두 분 각각 의지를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플랫폼 사업자로서 사실 불법 상품이 유통되지 않아야 된다는 것은 아주 기본적인 저희의 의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 플랫폼에서 생태계를 구성하고 있는 생산자나 또 소비자를 위해서 반드시 저희가 달성을 해야 될 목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미흡하지만 저희가 지금까지 한 노력보다 좀 더 강화된 기술적인 방법을 도입해서라도 더 이상 이 문제 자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우려가 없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카카오도 지금 이제 의원님 지적해 주신 사항에 대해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더 저희가 절실하게 느끼고 기술적인 내용들을 포함해가지고 실질적인 근절 대책이 마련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준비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유봉석, 여민수 증인에 대해서 신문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이원택 의원님? 예, 그럼 이원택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예, 종자산업 활성화에 대해서 몇 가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종자 한 알이 세계를 바꾼다 이런 말이 있죠. 세계 각국은 종자 주권 확보를 위해서 지금 각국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세계 종자 시장에서 우리나라의 점유율은 1% 정도밖에 안 됩니다. 지금 매년 치솟는 이 가격에 우리 농민들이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정부에서 한 일은 2011년도 한 10년 전에 종자산업 경쟁력 강화 프로젝트를 한 적이 한 번이 있고요. 이 반짝 관심에 좀 그친 것 같습니다. 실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자 수출 실적을 보면 아직도 연간 한 1,500톤도 채 안 되고 계속 또 감소를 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다음.
로열티 지급액은 매년 늘어나고 있습니다. 보면은 장미 20억, 참다래 18억, 버섯 36억 이렇게 이 로열티 지급도 매년 막대한 그런 금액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가야 될 길, 종자 강국 네덜란드에서 한번 벤치마킹을 해보면 어떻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저 다음. 여기 보면 세계 상위 종자기업들이 쭉 있는데, 우리 작은 나라 네덜란드에서 8위, 9위, 10위 이게 다 네덜란드 기업들입니다. 이 작은 나라에서 큰 이렇게 세계 10대 그 종자 기업의 3개나 지금 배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네덜란드 세계 1위 농업대학이 아시다시피 그 와게닝겐 대학이 지금 네덜란드에 있습니다. 이 대학에서 여러 가지 그 밀 품종 교배라든지 이런 걸 해서 연구를 해서 우리 농민들에게 새로운 품종을 보급하는데 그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덜란드는 이렇게 기업과 대학, 정부, 이런 연구기관 이런 게 잘 시너지 효과를 이루어서 세계 최대의 그 종자 수출국이 되고 있습니다. 이 네덜란드에서는 또 이 종자 분야에서 이런 개발에 관심이 많은 세계 한 20여 개 국을 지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아까 봤던 기업 중에서 세계 10위의 엔자자덴이라는 기업은 이렇게 연간 한 100여 종 신품종을 이렇게 출시하고 있고 아마 여러 재배지에도 지금 계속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에도 좀 이런 기업들과 좀 정기적인 교류를 해서 지금 기후변화로 인해서 우리 한반도 날씨도 달라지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우리 정부에서 좀 이 종자 확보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을 좀 해야 될 때가 아닌가 그리 싶습니다. 우리 장관님과 또 농촌진흥청장님 또 실용화재단 이사장님 이런 종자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 좀 앞으로 어떤 새로운 정책을 만들어 나갈 것인지 간략하게 세 분 좀 답변을 바랍니다.
예. <clears throat> 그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종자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과거에도 골든시드 프로젝트도 했고 민간 육종단지도 만들고 했는데 아직 그 성과가 뚜렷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외국의 기업들하고 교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clears throat> 육종에 있어서 디지털 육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부분이 지금 민간 육종단지나 뭐 이런 데서도 굉장히 중요한 팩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22년부터 2024년까지 디지털 육종 전환기술 개발 사업에 480억 정도를 넣기로 이렇게 정부 프로젝트가 세워졌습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기업이나 뭐 외국 기업도 있고 국내 기업도 있고 그 종자 개발을 어떻게 할 건지 좀 개선된 방안을 마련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농촌진흥청도 농식품부가 추진하는 정책에 적극적으로 연구하고 협력하고요. 한반도 토종식물자원 생명정보 빅데이터 구축 사업이 1차 지금 그 예비 타당성에 통과를 했습니다. 농기청이 주관을 하는데요. 산림청하고 같이 해서 한 4천억 정도의 그 종자 산업에 대해서 투자하는 걸 1차 예비 타당성 통과되었고, 이런 것들이 이제 어느 정도 되면 본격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나름대로의 시스템이 갖춰질 걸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네덜란드에 버금가는 그런 종자 기업들이 좀 탄생이 되기를 저희들도 희망하고 적극적으로 지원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실용재단 말씀 올리겠습니다. 현재 저희가 농촌진흥청과 지자체에서 개발한 품종 120개 품종을 금년에 3,300톤 정도 생산해서 우리 일선 농업인들한테 빨리 보급하도록 하고 있는데 더욱 진력하겠고요. 현재 김제에 있는 민간 육종 연구단지에 현재 19개 종자 기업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 고추라든지 무, 배추 이런 원예작물하고 화훼작물을 연구하는데요. 이분들이 우리 종자 기업들이 유전체를 통해서 종자 개발 기간을 단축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100억 원의 예산을 확보를 했습니다. 농식품부 장관님께 특별히 지원해 주셨는데요. 속도를 내가지고 종자 보급 기간을 줄여서 수출 확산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감사합니다. 예, 명심하겠습니다.
네, 안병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양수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